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손성훈입니다. 두통은 크게 원인이 발견되는 이차성 두통과 원인이 발견되지 않는 일차성 두통으로 구분됩니다. 대부분 만성적으로 지속되면서 재발하는 두통은 일차성 두통에 해당합니다. 일차성 두통은 다시 뇌로 가는 혈관이 과도하게 수축되어 발생하는 혈관성 두통과 머리와 어깨 주위의 근육이 스트레스나 자세불량으로 인해 과도하게 긴장되어 발생한 긴장성 두통 또는 신경성 두통으로 구분되어집니다. 특히 긴장성 두통의 경우에는 두통뿐만 아니라 만성피로, 어깨결림, 우울감, 불면증, 소화장애 등을 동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의원을 방문하시면 두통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와 예후 등을 판단하기 위해 체질검사와 심리검사, 두통 및 어지럼증에 대한 평가척도검사, 스트레스검사와 체성분검사, 뇌기능검사 등이 이루어집니다. 이후 검사 결과에 따라 적합한 치료 방법과 치료기간이 결정됩니다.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진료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